그래?
이게 되게 좋아.
내가 뭐던데 그러면.
너는 그냥 저마들면 돼.
오케이?
이게 되게 좋아. 이게 앞대시하고 내가 그냥 탈진 걸고 가면 이게 맞으면 싸워도 오히려 이겨. 뭔 말인지 알지? 느낌 대충 맞지?
알지 알지 알지. 느낌 왔지 느낌 왔지.
오케이. 오, 일레모스트 적팀에 갔다. 쟤 누구였지? 아, 쟤 레넥.
쟤 레넥톤.
딱대, 씨, 새끼. 뭐야, 소나 아지르야? 소지르?
그렇네. 소지르.
이렐모스 또 만났다.
막 방금 말하고 지 혼자 뒷붙이고 있어.
저 캐는 저거. 아, 그래?
아까 말했잖아.
<laughs> 갑자기 지 혼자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
언제 말했대?
오, 또 만났다면서.
어, 자, 제, 자, 아칼리도 전판.
<laughs>
전판이 아칼리?
응,
오케이.
레이스.
응. 좀 약간 민망하네.
뭐가?
음,
아, 녹화 중이거든. 나중에 유튜브로 봐. 재밌었어 좀.
응.
다 망치고 못 올리게 한다.
오케이. 너만 똥 싸는 건 괜찮아.
우리 팀이 7렙 있어.
헐.
뭐야, 설마 얘야? 오, 뭐야? 어떻게 이기냐, 질래?
형 정도면 이길 수 있지.
그것도 맞네. 이해가 되네.
좀 겸손할 줄 알아야지.
지가 띄워줘놓고서 뭐 겸손할 줄 이해해야지 이러고 있어. 근데 어느 장단에 맞춰줘야 돼?
실험해 본 거지, 한번.
띄워주고 겸손할 줄 알아야지. 뭐 어떤 마인드야? 말해봐봐.
와, 이거 오른, 와, 이거
아, 말 돌리는 거 보소.
오른 개쓰레기로
저 얼굴 내진탕 꽂고 싶다. 그래서 제가 얼굴에 Q 좀 맞춰봐봐.
3노틸이네?
아, 이 새끼 내가 무슨. <laughs> 나이스. 야,
맞췄잖아.
근데 오른 올스킨 아니네. 미쳤나?
그니까 브레스키 오른 쓰네.
오늘 올스킨 국룰인데 불축 오른 끼고 있네.
천동군주가 갑인데.
그러니까 천둥군주 껴야지. 아니, 오늘 올스킨 만들어야지. 아, 조용히. 아, 꺼져. 너 꺼져. 화면 안 비쳐. 그냥 존나 시끄러워. 아, 이 새끼는 그냥.
아,
거의. 아, 이거 보니까 뭐 맥크리 마려운데?
<laughs> 옵치 아실?
없음, 없지.
옵치 아이디 없잖아요, 근데.
아니, 아이디, 아니, 뭐 아이디가 없어, 새끼야. <laughs> 없어, 나 사야 돼, 없지.
PC방에서 하느라.
근데 지금 옷 사기 좀 너무 아깝지 않냐, 돈이?
인정. 솔직히 없지.
지금 좀 아깝긴 해.
어. 야, 이거 리시 맞아? 이거 브라운 리시 개양아치인데 나도 나갈래. <laughs> 아니, 이거 리시.
뭐 어때? 나도 못할 때 저렇게 받았는데 뭐.
뭐래, 니 못했, 니가 도방 들었으니까.
그래. 근데 그것도 맞네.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Q가 뭐야?
위협이었어? 위협이었어, 위협.
그래.
이제 항상 조심하라고. 원래 첫 발은 공포탄이잖아.
어, 맞아.
아, 형, PD에서 모르나?
대갈 준비됐지?
준비됐지, 준비됐지, 준비됐지.
아, 이거 못 맞췄어!
씨. 아, 나 백무비 칠 줄 알았지, 당연히.
아, 우리 멀리 있는데 무빙 예상 왜 해?
아, 네, 너무, 너무, 너무 과대평가했나, 친구들을?
맞지도 않아, 그런 건. 와,
제대로 할게, 그러면.
너 낮은 것 같은데?
오케이, 이제 못 맞추면은
오케이.
<laughs> 못 맞추면 그냥 현수 수준이 드러나는 거야. 야, 낮춰갖고, 이씨. <laughs>
아니, 형, 우리 앞, 뭐지? 앞대시 쓰고 하기로 했잖아. 왜 안 해?
오케이. 아, 맞추라고 좀! 맞춰서 쌌잖아!
저거는 진짜 제가 잘 피한 거잖아.
아이씨.
아니, 저거는 제가 잘 피한 거야.
와, 씨. 너 누구 믿고 앞대시를 해, 이거를. <laughs>
날 믿고, 날 믿고.
뭐, 널 믿었는데 넌 두 번이나 날 실망시켰어.
날 믿어봐.
<laughs> 3층까지 뺐어.
믿어봐.
맞아, 나 못 지나가, 나 못 지나가.
오케이, 오케이.
맞냐고, 이거? 이거 바로 그냥, 나 힐 없다, 참고로.
아, 맞다. 힐 없지.
이거 할 거면 소나한테 예진창 묻히고 죽어라, 할 거면 만약에.
음. 근데 안 죽어, 나는.
아, 소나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갑자기?
나도 소나 마려운데, 갑자기?
오, 잘 뺐, 잘 뺐, 잘 뺐, 잘 뺐어. 잘 뺐, 잘 뺐어. 힐도 안 뺐네. 개사, 뭐, 이걸 힐 안 써준다고?
아다를 너무 많이 낭비했는데?
<clears throat> 집, 그리고 왜 집을 안 가냐?
그래서 미아 왜 안 쳐줘? 아, 야, 뭐. 야, 집 가자, 그냥 이거. 아, 이거 대포라인이다.
오케이.
어떡하지, 어떡하지, 몰라, 몰라, 몰라. 먹고 생각하자.
일단 먹자.
오케이. 아. 왜, 이거 라인 개망칠 것 같은데? 한 라인 더 밀어, 한 라인 더 밀어, 몰라.
망쳤는데.
이거 목숨 다 바꿔, 그냥.
근데 누가 뭐지? 대포라인에 집 가라 그랬는데 집 갈 때.
근데 이거는 대포 죽는 거였어. 죽는 라인이었어. 이거는.
뭐, 거기서 라인 볼 줄 알아?
오,
당연하지.
아, 꺼져, 좀.
난 모르는데.
병 걸렸나봐.
아니 새끼 뭐야?
그거 집 갔는데 영원히 못 간다, 거기?
믿으면서 알아 그냥.
잡을래 그냥?
아, 마나 없어.
도라인데?
어지간하다, 이 씹새끼야.
<laughs> 아, 씨발 무빙 존나 잘해.
아씨.
했는데 무빙?
우리 마나 없어, 현수야. 뭐, 잡겠는데 거리고 있어. 못 잡아.
저마 있잖아.
마나 없다고, 마나가. 그럼 그 패시브 못 터뜨려.
아니 이 새끼.
아, 집 갔다 오지. 왜 거기서 왜, 여기서 왜 알짱거려?
<laughs> 미안.
어, 왜 평타
아, 근데 이거 노마저라 가지고 이거 너무 아프다.
저게 평타가 안 쳐지네.
맞아 좀 되지 그랬어.
그러게 말이다.
오케이.
와우.
이렇게 나이스.
와우.
저게 점멸이 저렇게 쓰네.
오케이.
그냥 장막 개 같아.
오늘 점멸 썼으면 잡았겠다. 그래도.
아, 전면 있었는데 안 쓴 거야? 너
어.
쓰지 방금 아까 여기 날아갈 때.
아, 이게 자꾸 뭐지? 아까부터 자꾸 이게 뭐지? W 평 치려는데 평평이 되는 거야. 그래서 뭔가 좀 확신감이 없었어.
한번 니 실력을 못 믿었다.
확신감은 뭐야?
어, 아니 자꾸 아까부터 W 평평을 치는데 자꾸 평평이 돼가지고 <laughs> 그냥 안 했어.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어차피 뒤에 빵태 와가지고 난 뒤졌을 거야.
그 따고 뒤지는 게 좋지 않았을까?
그것도 맞긴 한데, 아, 내가 날 못 믿었다 그 소리였어.
현수야 이거 할래?
응?
하나 둘 셋. 아, 하지 말자.
나이스. 빠른 판단 나이스.
나이스. 아, 신발 샀다 쟤. 못하는 거야.
와, 근데 노틸 티몬데 쟤 청갑옷 싸웠다.
<clears throat> 이거 연눈 사왔다 얘.
미친놈. 아, 개 빼고 싶다. 이제 소나 아저씨 깝치는 거. 이런 거 죽여줘야 되는데. 이런 거 죽여줘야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와, 연막 너무 싫어.
이런 거 죽여줘야 되는데.
뒤에 빵태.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궁 안 끊었으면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씨.
궁을 안 끊어서 다 잡을 수도 있었는데.
<clears throat> 까비.
나이스. 좋았어. 표정 좋았어.
아, 근데 이거 브라움이 패시브 다 묻혀주고 갔었는데 패시브 안 묻혀줬으면 궁 안 쓰는 거였는데 패시브 안 묻히고 뒤져가지고.
오케이. 피시가 무실 수가 없었어.
오케이. 그게 너의 한계야.
나이스.
<laughs> 근데 이거 정글 차이가 맞지 근데.
그치.
네, 마카이 안 보임.
욕 먹어주면 좋지. 오케이 오케이. 욕 먹어 티모야. 너는 그게 너야.
<laughs> 그게 너야.
뒤졌다.
아, 이게 그냥 그거 할걸, 주폭.
아, 이 뭐야 이거. 씨발.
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지랄하네? 어떻게 살아 이걸.
나이스. 강타를 써.
야, Q 맞추면 앞대시 할게, 이제. 못 참아.
응.
이거 내가 쏘나고 막아줘야 된다. 막타 해줘. 이 브라, 이거 그냥 해보자.
나이스.
쏘나고 막아줘.
공디.
어떻게 막으라고?
뭐야. 그냥 킬다, 킬다.
응, 할 수 있지?
아, 아니.
아, 십새끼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아니, 올라오지 마.
어, 뭐야.
아니, 일로 올래, 일로 올래.
왜 이렇게 평편했냐?
아니, 말까, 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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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까, 할까, 말까.
아니야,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이발.
두두두두두두두두.
나이스.
여기 나왔네.
나이스, 와. 좋았다, 연서야. 이게 루시안 브라움이지. 근본이 있지.
오케이.
존나 재밌다, 게임. 이게 롤인가? 가자, 나 몰랑 나왔어, 이제. 절대 안 져. 지면 너 탓이야. 아, 소나가 6렙 아니었구나.
오케이.
나 왜 이게 왜 자꾸 챔피언이 안 터지지? 아까부터 이상하네.
빵태가 계속 와주는데 뭔가 쟤들 이득을 못 보고 있어, 그게.
그니까. 오히려 손해만 본다.
루시안 브라움은 근데 막 생각 없이 오면 안 돼, 이거.
간다.
얘들 안 보여. 야, 이거 E 좀 아껴야 돼. 소나궁 막아야 된다. 아, 6렙 안 됐네.
오케이.
이거 브라움 올라간 거 맞아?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탈진 도는데 10초, 10초.
30초.
나이스.
야, 대시 없어, 대시 없어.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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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거 이상하다.
하지 말자.
오케이. 하나.
포탑 쪽은 좀 에바야. 뭐 뭔지 알지?
어, 알겠어, 알겠어.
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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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아, 나 잘했어. 근본이지, 근본.
야, 형 설정에서 플레이어 이동해가지고
어?
<clears throat>
플레이어 공격 클릭 설정해놨어?
잠깐만, 나 이거 집 가면서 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어 공격 클릭? 안 해놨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저 문제가 아니구나.
보자, 보자, 보자. 어디 있어?
플레이어 이동해서 플레이어 공격 클릭.
아니, 어떤 창인데? 인터페이스?
단축키.
단축키, 단축키.
플레이어 이동.
이동,
뭐라고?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플레이어 공격 클릭. 세 번째 거.
어, 안 돼 있는데, 나도?
해놨어? 안 돼 있지. 왜 자꾸 이게 평균이 되지?
그거 아니야? 이거 게임에서 그 커서 위치로 공격인가? 이거 아니야?
그런가?
그거 켜져 있어?
아니, 안 켜져 있어.
그거 켜봐. 이게 그냥 치면, 그 뭐지? 그냥 챔피언 쉽게 쳐주는 걸걸? 아마도.
근데 이거 A 평 할 때 쓰는 거 아님?
아, 그래?
그런가? 아니, 그냥 마우스 클릭 될걸?
근데 이게 자꾸 평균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미니언 먹을 때도 돼가지고.
한번 그거 켜고 해봐, 그러면.
오케이.
얘들 안 보임?
나 테릭 있긴 함.
이게 루시안 브라움에 탈진 되니까 좋은 거 같은데.
저 아칼리 진짜 따라오네.
아, 죽이고 싶다, 소나.
제압되었습니다.
나,
야, 아칼리 없어졌다? 부인 바로 풀 타줄게.
뭐야. <laughs> 할까, 이거 할까?
아,
존나 세, 그냥. <laughs> 어디서 비원딜 들고 와, 뒤질라고. 루시안은 그냥 원딜 중에서 살아남은 애지. 내가 붙일게. 아, 그거 치자, 치자, 치자.
갔네?
아.
야, 이걸 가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걸 먹네. 센스가 없어.
어허, 뭐라고?
아, 나이스. 아, 혼자만, 혼자만. 너무, 너무 신경 쓰지 말아줘.
오케이. 건널 가는 중, 건널 가는 중. 안 갈게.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어.
야, 얘 미드 아니었어, 얘?
이거, <clears throat> 이렇게 정거림.
아니, 미드 입동 싸우는 거 아니었어?
어.
아칼리랑 싸우던데?
어, 그렇게 올라간 줄 알았는데. 아, 빵태 킬초 나이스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쏘나 뒤져줄 걸 그랬나? 아, 그건 안 되는 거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시게 먹었네.
맞았는데 가졌다.
<laughs> 나이스. 빙하 파수꾼. 현사 그 맞아? 너무 야무지게
맞아,
빙하 파스.
맞아주는데?
맞아, 맞아. 어차피 난 집 갈 거야.
어, 디테일 나이스, 디테일 나이스.
깜.
할 거 다 했어.
오케이. 나 한입 가능?
뭐.
한입 줄래 말래?
이게
오케이.
<laughs> 이렇게.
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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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티모가 뭐 먹을 것 같아. 내가 먹었음.
사라져줘, 내 앞에서.
<laughs>
이거 타워 같이 먹자.
아이씨.
<laughs>
<laughs>
미친 소리 말고 꺼져. 진짜 먹을래, 이 미친놈 이거.
어, 시간 먹자.
미드 막을게.
감. 맛있네. 뭐 만들고 있.
아, 달아.
빵티형 복수전 가야 되는데.
미니언 달아.
어? 뭐야? 어?
어, 아. 오, 레드가 있네?
설마 이거 강타 쓰겠어? 아, 그래요. 좋네.
대포 줄게, 대포 줄게.
빵티형 어디였어?
안 그래도 먹을 거야.
야, 이거 맞아. 브라운 붙어, 브라운 붙어, 나한테 붙어, 브라운 붙어.
오케이.
그쪽에 있어, 그쪽 위에 있어, 그쪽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골?
야, 이 새끼 잡자. 야, 탱커끼리 잡아.
이 새끼, 쟤 이렇게 빨라.
어, 왜 이렇게 빠르냐?
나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얘 잡아야 될 것 같아.
탱고답지 않아. 잠깐만. 얘가 더 급해, 얘가 더 급해. 씨발.
어, 이게 안 나네. 아, 어.
아, 레전드네.
아씨, 너무 아깝대. 아, 아칼리 죽여야 되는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할 수 있음?
했음. 못했, 했음.
너 왜 거기 있니?
아, 씨발.
야, 이 소나 궁 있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음.
무슨
내 위에 한 명 더 있는데? 마오카이 있는데 위에? 마오카이도 노궁이긴 함.
아, 여기 이거 없구나. 오케이.
연습용 계정이었네, 빵태웅.
마오카이 노궁에 노플.
아, 아, 위에 팀이네.
아이고, 약간 세긴 세다.
얘는 뭔데 얘를? 경찬이야?
어, 왜 도망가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맞딜 하려고 그래.
어? 아, 까비. 뭐야, 이 헤르메스들은. 이 헤르메스 가는 분위기야? 너도 가야 돼?
<laughs>
아, 형은 뭐 대장이니까 가지 마 그냥.
오케이.
대포 좀 줄래? 예.
어, 뚜벅이.
나 좀 도와줄래?
아, 안 죽어, 안 죽어.
나 좀 도와줄래? 블리시 해줄게, 와봐.
오케이.
아, 형 먹어.
그럴게.
내가 먹을게 그러면.
저리 꺼져, 빡빡이야.
<laughs> 브라우니?
빠박이?
어, 빡빡이. 왜? 먹어보던가.
아, 잠깐만. Help, help.
간주.
가는 중.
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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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중.
견뎌.
던지는 중.
견뎌, 견디는 거야.
힐 써줘. 아, 힐이 아니네 우리. 아비. 서렌 쳤나 보다 쟤네.
이제 내가 좀 오케이. 아, 왜 걔한테 줘? 어, 나이스.
이거 아니야? 어,
어디서 비원딜을 해, 뒤질라고. 상대 보면 앞에 시작해. 야, 소나 공 있냐?
응. 없어 없어.
있을걸?
왜 둘 다 의견이 달라?
노궁이야 노궁. 수아 노궁이야.
나르
아 골드야 아직은?
어, 있잖아. 막아줘.
50이라며.
어. 어? Quadra kill.
나이스! 하.
이야.
아, 루시안 펜타 하고 싶다. 루시안 펜타 안 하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 한 적 있나?
했다 quadra kill에. 그거 누가 먹었냐 이거?
티모 아까 그 먹었어.
그러게.
티모가 이거 아지르 막타 먹어. 아지르. 야, 재미 보자, 왜? <laughs> 나 피방에 너 띄우자.
시간 아까운데.
어이, 뭔 시간, 존재.
형은 집이지만 난 피방이잖아.
괜찮아. 게임에 돈 쓰는 게 뭐가 아까워.
그건 맞지. 그래서 즐겁게 하면 되지 뭐.
그지.
지금 현수가 해줄 건데.
어, 그래.
그치? 하기 싫어? 그건 아니잖아.
아, 이거 지크랑 김행을 이제 해버렸네? 김행을 아니 김행 방금
오, 이거 없이 있네, 설마 이거?
저번에도 그러지 않았냐?
뭐야?
어제였나?
이거 왜 다 없어 있냐? 얘 한 마리밖에 안 남아있냐?
어, 3명이었나? 어,
빵태가 너무
가는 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펜타 가자, 펜타.
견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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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뎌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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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견뎌.
펜타 가자, 펜타! 아, 뭐야?
아, 내가 먹어버렸다.
<laughs> 아씨,
이게 나이스.
아, 얘들 고통 재방시켜주자. 얘 안 되겠다. <laughs> 어, 뭐야, 이거 포탄 맞을 때 써야지.
그니까 센스.
미니언 없는 것도 아니고 뭐. 브라움이 받고 있는데?
야, 나랑 놀자, 칼리야.
그냥 다이브 칠까? 형 이거 가위바위보 해봐?
오, 미안해.
아, 씨발. 솔직히
<laughs> 누가 왜 이렇게 쫄아 있냐, 왜 이렇게. 어?
쫄만해 하네. 어, 펜타? 펜타?
어? 오늘 뭐야?
펜타?
아, 씨발. 궁 기다릴 걸 그랬나, 그냥. 아.
아, 까비.
피가 너무. 아, 궁 기다릴 걸 그랬나. 궁 기다렸으면 앉아있다는 건다.
<laughs> 쌀을 안 치나? 어, 쳤다.
나이스. 아, 내 죽이 끝내네, 이것도.
이지.
아. 목표는 나였구나. 아, 이거 너무 아쉽네, 마지막에. 그냥 궁 쓰면서 뺄 거야. 그냥 보고 싶은데 왜 이렇게 안 나와?
형 1등, 형 1등.
아,
내가 1등이라고?
어어.
몇 마리인지 좀 보자.
오케이, 나이스.
아니, 티모가 꼴등인 건 좀 그렇다. 브라운보다 못 넣네.
어?
그럼 6렙이다.
아, 왜 이렇게 늦게 떠?
그거 안 뜰 때도 있음.
형 딜량 30,196임.
오, 나이스.